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 한 육, 칠 년 전에 만났었거든요.
실례지만 사랑해 한마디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마지막 풍선입니다. 사랑해.
저희가 육, 칠 년 전에 만났다고요?
네.
저 혹시 뭐 폭로 같은 거 하실 건가요? 아, 일단 제가 말씀 잠깐만요.
요새,
자, 진짜 죄송해요. 제가 한마디, 한마디 드려도 될까요?
네.
일단 죄송해요. 그, 거기까지는 좀 폭로인 것 같고요. 예, 그런 얘기 좀 자제를 좀 부탁드리겠고요. 만에 하는 전화데이트입니다. 여러분들 무엇이든 물어보세요. 금지요. N년차 팬입니다. 방송 잘 보고 있어요. 살 좀 빼세요. 다이어트 관련 질문 빼고 제가 다 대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
어, 밥 뭐 먹을까?
아, 반말하지 마시고. 아, 반말하시면 전화 끊을게요. 야, 이거 하나 더 적을게. 예의 없는 거. 엠지 행동. 예, 예의 없는 엠지 행동 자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반갑습니다.
그때도 사랑이면 난 어떡합니까?
그때도 사랑이면 난 어떡합니까?
어, 아주 멀리, 아, 씨발.
떠나가요 아주 먼 곳으로. 그대 소식 내게 올 수 없을 그만큼. 다음 전화 받겠습니다. 아, 밖에 문 열어놨는데 노래 너무 크게 부른 거 아니야? 괜찮아요. 근데 전 롯데캐슬에서 고성방가 해도 상관없는 세대라서 오디션 다 보고 들어왔어요. 롯데캐슬에서 이사할 때 입주자 대표분들 다 앉혀놓고 제가 한 소절 딱 불렀더니 당신은 언제 어느 순간에나 노래를 부르셔도 좋습니다. 다만 쿵쾅거리지 마세요. 예, 그래서 제가 이 집에 들어온 거거든요. 여보세요?
어, 여보세요?
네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미친 거 아니야? 나 뭐야, 어디서 이렇게 코순이들이 오는 거지?
아, 저, 저 윤, 저 윤석열 나이로 스물네 살입니다.
채팅창에서 전혀 못 봤었는데, 아, 이 코순이가 있네, 여러분들. 저 안 죽었네, 여러분들. 그래, 아까 스물네 살이라고 하셨는데 어디 사세요?
저 부산 삽니다.
부산이요. 사투리 전혀 안 쓰시네. 부산에 뭐 고향이에요?
음,
아니 왜 내려가 계신 거예요?
일하느라고
아, 부산으로 일하러 무슨 일 하시는데요?
그냥 병원에서 일하고 있습니다.
병원에서? 그래요. 하는 일에 좀 만족스러워요?
아니요, 퇴사할 거예요.
왜요?
일이 안 맞아가지고.
혹시 그 병원도 뭐 치위생사예요? 아니면은 약간 뭐 간호조무사?
아, 당연히 채팅 나오는 것처럼 백 퍼센트 조무사죠.
아, 조무사. 아니 근데 조무사면 조무사지 뭐 채팅 나오는 거 되게 약간 너스레 떨면서 얘기하시는 거 보니까 약간 좀 조무사에 대해서 약간 좀 피해의식이 좀 있으시네.
아, 당연히. <laughs>
예. 근데 그런 생각 가질 필요 없어요. 어떤 직업군이나 다 그 직업군이 존재하는 데는 이유가 있는 거고.
당연히 간호사랑 간호조무사가 완전히 틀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
그래요. 부산에서 몇 달 동안 있었어요.
이제 일 년 됐습니다.
어, 일 년이면 꽤나 오래 계셨네. 간호조무사로 살면서 뭘 느꼈어요? 일 년 동안?
그래도 조무사들끼리도 또 이게 태움이 있더라고요.
아, 조무사들끼리도 약간 그런 어떤 보이지 않는 그 서열에 의해서 갈등과 그런 것들이 좀 있었나 봐요. 그것들이 좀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으셨군요.
아우, 네. 네.
근데 뭐 그런 걸 또 버티고 연차를 쌓아가는 것도 사회생활이 아닐까 싶어요.
어, 맞아요. 맞긴 한데 안 되겠더라고요. <laughs>
아, 본인은 버틸 수가 없어요?
네.
그럼 이제 무슨 일 하시려고요?
아직 생각 안 해봤어요.
고민을 좀 해봐요. 충분히 뭐든지 할 수 있는 나이라고 생각합니다. 군대도 안 가시잖아요.
음, 근데요? 제가,
예, 군대도 안 가시니까 시간적으로 더 여유가 있죠. 동나이 때 남자들보다는.
음, 그건 맞죠.
예, 그러니까요. 충분히 고민해보시고 또 모아놓은 돈 이렇게 막 흥청망청 쓰지 마시고요.
근데 저 옛날에 진짜 코트님이랑 사귀고 싶었거든요.
근데 그게 과거형이니까 좀 뭔가 되게 불안하네요. 지금은 뭔가 저를 욕할 것 같은 느낌이라서.
아니, 왜냐면 제가 띠동갑이어서 나이 차이가 너무 많이 나기 때문에 코트님 마흔 살이잖아요. 이제 얼마 안 남았잖아요.
아, 가짜는 그런 양양펀치 이제 저한테 안 먹혀요. 예전에는 뭐 이런 얘기 들으면은 뭐 이 빨려나? 하면서 바로 그냥 욕이나 후려갈겼겠지만 제가 이제 그런, 그런 사람이 아닙니다.
음, 아우, 마음이 약해지셨네요. <laughs>
마음이 약해졌다기보다는 세상의 흐름이 그렇게 가고 있어요. 이제는 뭔가 그렇게 우악스러운 사람으로 살면은 공감도 못 사고 나중엔 결국 스스로 외로워지더라고요.
아, 저 바로 그냥 욕 갈겨주실 줄 알았거든요.
아니요. 이제는 그렇게 사람들을 대하고 싶지 않습니다. 그래요. 과거형으로라도 이렇게 좀 그래도 제가 열 살이나 남게 나이 차이가 나는데 이렇게 좀 사귀고 싶었다는 얘기, 아, 그 얘기가 되게 저를 살아있게 만드네요. 고맙습니다.
화이팅 하세요.
네, 그쪽도요.
네.
네, 여러분들. 어, 근데 진짜 코순이 분들이 계시네. 희귀 포켓몬인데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네, 여보세요?
예, 예, 예. <laughs> 어쩔 수 없어. 근데 여자, 여자 목소리 두 번 연속으로 듣다가 남자 목소리 딱 들리니까 거기서 뭔가 딱 실망감 딱 오는 거 어쩔 수 없어.
제가, 네,
아, 시청자분들이 반발이 좀 심한데 그래도 저 전화가 연결이 됐으니까 말씀을 좀 해보시죠.
어, 저한테 얘기하시는 거죠?
끊겠습니다.
어, 여보세요?
네, 반갑습니다. 아, 세 번째 코순이 분이네요. 어디 사는 몇 살이세요?
아, 저 청주 살고요.
청주요.
구사 년생이에요.
구사년생.
저 너무 떨려가지고.
말투가 좀 되게 느리신데? 느릿느릿하신데? 혹시 술 드셨나요?
아니, 아니, 아니. 아, 저 떨려가지고.
아, 떨려서.
맥주는 먹고 왔어요.
아, 맥주 먹고 왔어요?
네.
하시는 일이 어떻게 되세요?
어, 대학 학교에서 일해요.
대학교에서 무슨 일 하세요?
교직원이에요.
와, 교직원분이 또 이렇게 방송을 봐주시는구나. 뭐 유익한 게 일도 없지 않아요? 본인 좀 뭔가 정서랑 맞나요?
잘 때 켜두고 자요.
아, 잘 때 약간 켜, 켜잠제 하시는 분들이 중에 하나구나.
네.
제 방송에 켜, 켜잠충들이 좀 많긴 해요.
네. 아, 그, 네, 저 약간, 근데 저 옛날, 옛날 그, 한, 고등학교 때부터 봐가지고, 제가 한, 저 약간 한,
네네. 어, 진짜 오래됐네요. 아니, 근데 저기 그러면 저 뭐야, 뭐 결혼 안 하셨, 결혼, 결혼 안 하셨어요?
된 것 같아요. 팔 년? 결혼 안 했어요. 결혼 안 했고, 지금 제가 구십사 년생인데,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봤으니까 좀 오래된 것 같아요.
네.
좀 오래 봤어요.
아,
그때, 그때 오빠가 그때 도미노 피자, 그, 도, 네.
저기 제 말을 전혀 듣질 않는군요.
네?
제 말을 전혀 듣질 않는군요.
죄송해요. 못 들었어요. 어떤 거요? 아, 뭐.
아니, 술을, 술을 좀 드셨네. 맥주 한 잔 정도가 아니야. 지금 보니까 혈중 알코올 농도가 굉장히 짙게 느껴집니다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오늘 약간 무엇이든 물어보세요, 아닌가요?
네네, 좋습니다. 고민 얘기해봐요.
아, 네. 제가 연애를 지금 하고 있는데, 네 살이 어려요.
네네.
저는 나이가 있다 보니까 좀 결혼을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, 좀 어리다 보니까 만남을 지속을 해야 되는지, 안 하는 게 맞는지 좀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
네. 연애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?
지금 육십 일?
아, 너무 일찍이다. 아니, 육 개월도 아니고 지금 육십 일 만나고 나서 이 남자가 결혼할 남자인지 안 하는지 그걸 먼저 보고 나서 아, 이 남자가 싹이 보인다 그러면은 빌드업이라는 게 필요한데 빌드업도 전혀 없이 그냥 무전술이네. 클린스만이세요? 조바심이 생기는 거에 대해서는 저도 이해를 해요.
네, 아, 예.
공감을 하고. 아무래도 여자분들이 더 심할 거예요.
네.
남자분이 네 살 어리면 이제 본인이 또 연상이고 하다 보니까 혼기가 차는 부분에 대해서 조바심이 들 수는 있겠지만 그런 거에 대해서 지금 육십 일밖에 사귀지 않았는데 벌써 그런 걸 얘기하고 결혼 안 할 남자면은 내치고 결혼할 남자만 만나고 그러려면 결정사에 가셔야죠. 자연스러운 연애로 이루어지는 그런 결혼이 가장 이상적인 거라고 생각을 해요. 또 부가적으로 결혼하려고 하다 보면 스트레스 겁나 받아요. 결혼에 대해서 본인도 조금 더 심사숙고해 보시고 이 남자가 진짜 괜찮은 남자라고 생각하면은 뭐 열과 성의를 다해서 잘 해, 하셔야죠.
그래요? 아, 네.
예.
알, 알겠습니다.
그래요. 알겠습니다.
아, 네.
감사해요. 예, 고맙습니다.
네. 네.
음. 여보세요?
네, 여보세요?
예, 반갑습니다.
네, 짜장면 두 개랑 탕수육 대짜 하나.
예. 예.
야, 빨리 배달 가. 어. 근데 여러분들이 너무 비난해가지고 조금 어리숙한 친구들 전화하면은 무슨 경계선 지능장애 있는 것처럼 막 그렇게 막 채팅창에서 너무 심하게 얘기해버리니까 전화하시는 분들이 좀 많이 부담스러우실 거예요. 여보세요?
어, 여보세요?
아, 너무 장난톤이야. 여보세요?
여보세요?
말씀하세요.
저 고민이 있는데요.
이래도 제 잘못입니까? 예, 예, 포항이시여.
네, 말, 말씀하세요. 여보세요?
여보세요?
네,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그래요. 아, 좀 목소리가 좀 약간 졸리셔서 약간 잠기신 것 같아요.
네, 자다가 깼는데, 네, 이거 하고 계셔가지고.
자다 깼어요? 그럼 자기 전에 방송 틀어놓고 주무셨나봐요.
어, 맞아요.
아, 역시 진짜 켜잠 하시는 분들 진짜 많다. 켜잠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?
저희,
왜 저를 자꾸 방치시켜놓고 <laughs> 방임한다는 느낌도 사실 들어갔고, 이게 양날의 검이에요.
어, 잠잠해서. 네.
아, 그만큼 편안하다는 거구나, 이런 느낌도 있지만, 아, 목소리 일정한 톤이라서 목소리 좋은 거는 제가 또 아프리카에서 알아주죠.
네, 목소리가 포근해서.
<laughs>
저희 한 육, 칠 년 전에 만났었거든요.
실례지만 사랑해 한마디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마지막 풍선입니다. 사랑해.
저희가 육, 칠 년 전에 만났다고요?
네.
저 혹시 뭐 폭로 같은 거 하실 건가요?
아니요. 아니, 요새, 네, 그 청라,
아, 그건 아니고, 그러니까 저희가 진짜 실제로 만났나요? 어, 제가 역으로 질문 조금만 더 할게요. 육, 칠 년 전에 저희가 만났고, 육, 칠 년 전에 저희가 어떤 그 <laughs> 그러니까 그 좀 사귀었, 사귀었나요 혹시?
네. 어, 한 일, 이 주가량?
그러면은 제가 한참 좀 이렇게 그 질풍노도의 시기였던 것 같아요.
네. 어, 맞아요.
예, 예, 예.
근데 요새,
아, 일단 제가 말씀, 잠깐만요. 자, 진짜 죄송해요. 제가 한마디, 한마디 드려도 될까요?
네,
일단 죄송해요. <laughs> 일단 미안해. 일단 내가 그때는 진짜 막 생각 없이 막 만나고 외로우면 막 아무나 만나고, 그러니까 그쪽이 아무나라는 건 아니지만 불특정 다수의 여성분들과 최대한 많은 연애를 해가지고 그 안에서 뭔가 결과값을 내가지고 빠른 결혼을 하려는 그런 이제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.
네, 네. 어, 맞았어요. 그때 엄청 급하셨어요.
예, 미안해요, 미안해요. 그때 이제, 그때는 제가 참 철없었던 시절입니다. 예.
아니, 근데 요새 아예 그게 바뀌셔서 서로 나이도 먹고 했으니까 얼굴 한번 다시 보고 싶어서 전화를 드렸어요.
예, 좀 많이 진지해졌어요. 아, 진짜요?
<laughs> 예. 자, 예, 지금 약간 좀 그 시기는 많이 지나신 것 같아서.
근데 제가 이제 또 솔로로 지낸 지 이제 일 년이 다 돼가긴 하고, 그런데,
아니, 그냥 이렇게 잘 지냈나, 이런 느낌으로.
아, 이제 예전에 잠깐 서로 철없을 때 봤던 시기가 있었는데, 이제는 둘 다 어느 정도 성숙해졌으므로, 뭐, 만나서 차 한 잔 정도, 커피 한 잔 정도 하는 뭐 그런 걸 말씀하시는 건가요?
네. 아, 맞아요. 맞아요. 어, 맞아요. 네, 이제 저도 삼십 대에 들어서.
이게 근데 저희의 대화를 지금 천칠백 분 넘게 지금 방송을 보고 계시다 보니까 궁금한 게 있는데 지금 <laughs> 방송이라서 말을 못하는 것도 있거든요.
네.
아, 그럼 제가 진짜 저 번호를 좀 저기 저장을 할게요.
저도,
잠깐만요.
아, 그전 번호는 차단하셨고요.
아, 제가 차단했군요. 아, 진짜 그때 정말 제가 되게 확실한 사람이었나 봐요.
예. 예, 보고 싶다고 했는데 안 갔다고 꺼지라고.
예. 아, 그 거기까지는 좀 폭로인 것 같고요. 예, 그런 얘기 좀 자제를 좀 부탁드리겠고요.
<laughs> 네. 네, 알겠습니다.
자, 여러분들 이상한 상상의 나래를 키우지 마시고 제가 그때 어땠는지. <laughs> 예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저기 나 연락 드릴게요.
아, 예, 알겠습니다.
네, 예. 자, 여러분들. <laughs> 아, 제가 개인 방송을 완전 추구하잖아요. 제 방송의 방향성이 언제나.
뭐해!
네? 음, 혼자 항상 하다 보니까 방송하고 나서 뭔가 공허하거나 외롭거나 그런 감정이 들 때 제가 무슨 먹잇감 찾듯이 페이스북이나 뭐 인스타그램 들어가가지고 아, 어디 뭐 괜찮은 사람 없나 해가지고 막 검색하고 디엠 보내고 그러지 않았어요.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뭐냐, 박수도 마주쳐야 소리가 나죠. 박수를 치려고 하는데 피해버리면 소리가 안 나요. 이거는 쌍방이라고 말씀을 좀 드릴게요. 책임을 회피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쌍방이 아닙니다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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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쌍방입니다. 이건 쌍방. 예, 무슨 말인지 알겠죠? 누군지는 기억나냐고? 기억 안 나요. 예.